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LG전자 2022 올인원 27V 코어 i7 인텔 12세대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한층 더 현대적이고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강력한 인텔 12세대 코어 i7 프로세서와 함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여 업무는 물론 멀티태스킹, 영상 편집 등 다양한 작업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넓은 27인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작업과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일체형 설계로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설치와 유지보수도 간편하여 사용자에게 큰 편리함을 선사합니다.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이 제품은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하게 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